빠뿌. 잘 먹겠습니다.
아리가또.
맛있어?
너무 뜨거워.
맛있다.
제리카락은 맛있긴 한데 계란이 너무 들어.
진짜 얼굴 너무 귀여워. 꼬시게.
제트?
그럼 용돈 주시죠?
용돈 가져서 뭐하게?
저금해야지 당연히. 주식 사던가 돈 나중에 돈 모아서 어른 되면 쓸 거야.
현명한데? 엄마는 어릴 때 그런 생각 못했어, 제트야.
나도.
제트 그래도 맛있나 보네. 조금 먹으라 했는데 잘 먹네. 우와! 한 그릇 뚝딱 했네. 오늘은 혼자 또 도쿄에 가요. 혼자 그때 상하이 갔던 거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제가 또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남겨두면 좋을 것 같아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수화물 검색 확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맨날 이거 검사 안 하고 그냥 가가지고 체크인까지 다 했는데 비행기 안에서 다시 내려와서 검색하러 간 적이 많거든요. 일단은 지나간 거 보면은 된 거겠죠? 이번에 제가 도쿄에 가는 이유는 키시닝 화장품 오프라인 입점 미팅도 있고 일본 앱에 관련 미팅도 있고 해가지고 갑니다. 비행기를 탔습니다. 일본 같은 비행기 탈 때는 비즈니스석도 기차 좌석보다 안 좋은 곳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좌석이 진짜 좋아요. 뒤로 눕혀지는 비행기예요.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제 택시를 타러 가볼 건데요. 아, 증명사진기가 있네? 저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카드가 되나? 아, 안 되네. 아, 어떡하냐? 돈을 한 개도 안 가져왔는데, 환전을? 오늘은 일본 아예 아는 동생 집에서 자는데 그 친구네 집까지 한 10만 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택시 타고 가보려고요. 아는 동생네 도착을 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맞을까? 아! 루이! <laughs> 아! 아이! 인사해. 유튜브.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내가 할게.
깜짝이야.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언니 안 추워요?
좋아. 아니 추워. 나 따뜻하다 그래가지고.
언니 옷 빌려줘요?
아, 나 옷 있어. 아니 여기 내가 같이 잘 수 있어?
있죠?
진짜? 넓어?
작지 않아요?
아, 진짜로? 우와! 대박 사건! 우와.
아, 왜 이렇게 신발 작아? 너무 귀여워, 이게.
<laughs>
여기 월세 비싸지? 여기 150.
150? 진짜 비싸. 응. 야, 너 이제 나가야 되지. 근데 지금 우리 나가야 되지.
감달이에요.
너 근데 왜 갑자기 보컬 레슨을 받아?
아, 저 도쿄에 왔을 때부터 계속 선생님이 한국 분이신데, 네, 뭐 언제든지 기회가 오잖아요.
응. 어, 보컬 선생님? 한국 사람이라고? 응.
그때 잡을 수 있게 연습하고 있으라고.
응. 우와. 너 멋지다.
잘하면 좋은데 못하니까 문제지.
<laughs> 아니, 너 이번에 마마에서 그 트로피 뭐 전달 뭐 한 거 했지?
알겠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하게 된 거야? 어떤 경로로?
제가 맨날 통역을 하는데 에이전시에서 그거 섭외를 받았는데, 근데 지원이 80명 있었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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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로?
네, 거기서 합격돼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었구나, 그거?
네.
미쳤다. 근데 지하철 티켓 <laughs> 카드로 살 수 있어?
아, 제가 언니한테 10,000엔을 줄 테니까 언니가 계산해서 그거를 일단 보내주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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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걸로 줘도 돼?
아, 상관없어요.
<laughs> 이거 진짜로? 아, 이거 상관없어.
근데 언니가 해줘도 괜찮아요?
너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아, 나는 어차피 자주 가니까.
아, 그래, 그래.
お金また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떡? 와.
하나다.
야! 넌 티켓 지금 어떻게 다 놨어?
나는 IC 카드라서.
<laughs> 그래. 이거 너무 구식이야?
딱 봐도 여행객.
아, 그래? 이거 여행객만 써?
여기 양쪽이 똑같은 숫자야.
어.
이 몇 프로가 이거는데 지금 언니 빵점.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6, 6이야.
네, 그러면 48%.
아, 이 가운데 걸 보는 거야?
네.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과 서로 48% 좋아한다?
네. 언니는 빵.
빵 프로?
<laughs>
<laughs> 뭐야, 이게? 이것도 맛있다고 생각하면 맛있어지거든요? 그냥 맛있다고 생각하고 먹어요. 저희는 밥을 먹으러 안 왔고 루이를 드시어 다시 만났고요. 너 아는 맛집 없냐고.
맞지?
그래.
롯데리아?
아이씨, 진짜. 아이씨. 아, 진짜 킹받네. 뭔가 매콤한 맛이 있지. 고춧가루를 뿌려서 그런가?
이게 이 맛에 야키소바가 진짜 맛있어요.
야끼소바? 이 맛에 야끼소바가 있어? 대박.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뭐라 그러지? 무슨 양념이지?
다시마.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매콤한?
응. <laughs> 좀 짤 수도 있겠다.
아, 그래?
좀 짜다. 한번 우롱차에서 헹궈. <laughs> 진짜? 아, 원래 이 친구 이러지 않은데?
이 양념을 무슨 맛?
후추.
후추 맛. <laughs> 진짜 후추 맛이에요.
아, 먹어봐.
진짜지? 나 먹는다.
이게 야 나올 정도 진짜 빨리 먹어야 되는 거 알죠?
알았어. 그 비린맛 안 나요?
그냥 입 닥치고 빨리 먹어야 돼.
맨날.
<laughs>
<laughs>
맛있죠?
나는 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 모츠나베가 곱창 나베예요. 나베?
약간 떡볶이에다가 물을 많이 부어 먹는 느낌.
맞아. 너 진짜 맛 표현 잘한다, 나보다. <laughs> 곱창이 진짜 예술이에요. 한국과는 곱창이 좀 다른 맛이야. 이 나베에 들어가는 곱창.
아이스크림? 아니 여기 김치 치즈 김밥?
이게 뭐야?
아니.
치즈 김밥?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너 이게 뭔데? 나 먹어볼게. 진짜 맛있다고?
딸기모치.
빨리 가서 딸기모찌 먹고 싶어.
딸기모치에다가 따뜻한 티 한 잔 말아보겠습니다.
행복해.
우리 집에 반시욕도 가능. <laughs> 샤워실에 히터 있음.
응. 샤워실에 기타가 있다고?
히터.
기타! 대박. 저 집 좋다 진짜 근데.
150만 원. <laughs> 좋아야지. <laughs>
와. 너 숨 안 차냐? <laughs> 너 한 걸음 걸을 때 나 세 걸음씩 걸어가면서 <laughs> 너는 걷지만 난 뛰고 있어 지금. <laughs>
내가 좋아하는 컵들로 언니한테 차를 말아가겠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최 머그컵, 키티 머그컵. 귀여워. 이제 딸기모찌를 먹어볼까나? 딸기모찌. 응?
그 스펀지가 들어가 있고.
맞아. 이게 케이크가 있어. 생크림에. 미쳤다. 수건 케이크 맛인데, 근데 모찌가 다른 거야. 맛있다. 아. 이거 뭐야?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이 프로젝터 조명이 이거.
어디?
이 조명.
이 불 자체에 이게 있다고? 이 조명을 산 거야?
응.
너희 집에 아이 리무버 있냐?
다 했어요.
오케이.
뽕아리도 있어요?
아, 진짜 있네?
Thank you. <laughs> 뽕아리.
아, 뽕알이 아니라고! <laughs> 콩알이라고! 아, 개킹받아. 둘 중에 골라서 할 수 있대요, 제 세수를.
손까지 가는.
아, 또 손은 왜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줬잖아요, 언니. 세수하면 여기 전 젖으니까.
신기해.
이렇게 하면 여기
한국은 이런 거 모를걸? 일본 사람들만 아는 거 아니야?
한국에서는 <laughs> 여기 지하상가에 팔아요.
한국에서 산 거라고? <laughs> 진짜로? <laughs> <laughs> 뭐라고?
근데 좀 새 같아요, 언니.
뭐라고? <laughs> 루이의 스킨케어를 발라볼 거예요. 토너는 토리덴. 한국 건가요? 일본 건가요?
한국 거예요.
진짜? 근데 왜 일본말로 써있는데? 근데 made in Korea네?
맞아요.
다음은 이건 어디 거죠?
네, 써 있습니다.
이거 한국 거야?
응, 한국 거.
일본 거야? 저는 일본 제품을 추천해주고 발라고 소개도 해드리고 싶었는데 여기 다 한국 제품 <laughs> 바르고 있어.
그래서 슬리핑 백, 마스크팩이에요.
아, 이거 바로 그냥 자는 거구나.
응, 응.
근데 나도 난데 너도 팩한 게 얼굴이 진짜 웃기다.
아, 진짜 킹받네. <laughs> 해골 같이 생겼어?
맞아.
이렇게 예쁜데. <laughs> 이러면서.
맞아! 이렇게 예쁜데. 내가 비타민 갖고 왔는데 내가 만든 거?
그래서 어려 보이는구나.
드세요.
베라 휘타 됐어. 이거 물이랑 같이 마셔야 돼요?
응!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한데.
어. 그냥 약이 먹는 거랑 똑같아요.
Yes. <laughs> Yes.
<laughs> 딱히 방법 따로 없어요.
Yes.
<laughs> 아니.
일본어로 말해주면 안 돼? <laughs> 일본 팬들을 위해.
집이 겁나 어지럽다.
야, ENFP 집이야.
<laughs>
<laughs> 딸꾹질 할 때 개구리가 물 마신다라고 말하면 딸꾹질 멈춘대요. 근데 그거 한국에서는 있는 말 아닌데 일본에서 있는 그런 거야?
아니요.
에?
이 신기하게도 한국어도 되고 일본어도 되고 영어도 다 돼요.
어. 일본어로 어떻게 말하면 돼?
カエルが水を飲みます. 영어로 하면 언니 영어로 하면
다음에 해볼게. Frog? Frog? Frog.
I'm frog. I'm drinking water. <laughs>
아, 어제 소화하고 잤어야 됐나? 여긴 헬스장 있어?
도끼 바지는 짜라도 사드릴까요?
있어? 시작됐지. 이게 내 마지막.
무슨 노래인지.
아, 라이즈요.
알아요.
맞아, 맞아. Thank you. 이건 무슨 차야? 색깔이 재밌네. 이건 그냥 이제 차가운 말에 말아왔네. 그냥 차가운 물에. <laughs> 차 준다며. <laughs> 귀찮은지 그냥 찬물에. <laughs> 와, 날씨 좋다.
37 08이에요.
예. 오늘은 미팅을 하러 갑니다.
진짜 팬. 진짜 팬입니다.
아, 정말요?
중학생 때 얼짱 시절부터 계속 봐가지고 제가
오. 아, 한국말 혼자 배웠는데 진짜 잘한다.
그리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두 분이?
언니가 옛날에 제가 활동했을 때 언니가 DM으로 만나고 싶다 얘기해줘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친해졌어요.
오.
네.
첫 번째 여쭤보고 싶은 게 확장시키는 거.
일본 시장에 유튜브 쪽으로 좀 더.
네네. このスタジオのご紹介と、
스태프
네, 맞아요.
궁금한 거 하나 있으면 주세요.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아, 네, 지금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시킨 포테이토 명란. 이건 무슨 맛이라고 표현해야 되지?
몰라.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표현이 안 돼. 면도 식감이 다 살아있고 되게 꾸덕하다, 파스타가. 오징어 젓갈 명란 파스타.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파스타 맛이야.
맛있죠?
내 맛집은 어떻게 알게 됐어?
유명해요. 그 점심시간에 밖에까지 웨이팅 서 있어요.
진짜? 그럼 그 강남 언니는 번역할 때 그냥 집에서 해?
응.
재택근무 되는 거야?
아니요? 강남 언니 회사가 시부야에 있거든요?
응. 응.
거기 한국 성형외과랑 거기 의사 선생님이랑 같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먼저 일본에서 상담을 하고 날짜 잡고.
아, 일본 사람을 대상으로 상담을 해주는 거구나?
맞아요. 이미 일본에서 상담을 끝난 상태로 수술하러만 가는 거면 며칠 안 있어도 되거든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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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언니 이제 어디 가고 싶어요?
이제? 너네 집 가서 짐 빼서 호텔 체크인.
이번에 온 김에 뭐 봐야 되지 않겠어요?
나 귀멸의 칼날 전시회인가 뭐 그거 보고 싶긴 한데 그건 어딘지 모르겠어.
팝업 하는데 지금 봤거든요?
어.
8월달이네, 작년?
아니야. 이번에 누가 갔다 왔더라고?
그거 갔다 온 날짜 봤어요?
아니, <laughs> 얼마 전에 글을 올려서 본 거였는데? 아, 나 하라주쿠에 말차 파르페인가 뭐 그런 거 먹어보고 싶긴 해.
팔배 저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어디? 근데 가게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거. 추워. 샬라카블라 메치카블라 비비디바비디부. 왜 그래? 애기가 노래 부른다. <laughs> 야, 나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마시멜로 탕후루. 내 피가 다 설탕으로 바뀔 것 같아. 당이 너무 세. 다 맛있게 먹어놓고.
저는 늘 호텔의 끝자락에 배정받는 징크스가 있는데요. 진짜 끝이네요. 예? 열려있네? 치마 들어와. 유일한 내 친구. 아! 전신 거울이 있고요. 제 룸은 헉, 뭐야? 내가 이렇게 좋은 룸을 예약했었나? 우와, 우와, 미쳤다. 제가 머물렀던 일본 호텔 중에 top 3로 룸이 큰 것 같아. 여러분, 저는 오뎅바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일본에 오면 오뎅바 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 350m인가 걸어서. 그런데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어서 택시를 탔습니다. 여러분, 무는 꼭 드세요. 응. 시샤모? 인생 첫 시샤모입니다, 여러분. 얼굴까지 있구나. 나는 얼굴은 못 먹겠으니까 얼굴 떼고 먹어요. 여기 알이 가득 찼고. 제가 시샤모 구이는 좋아하거든요. 나는 구이를 더 선호하는 것 같은데 맛있네요. 우롱차 하나 더 시켜갖고 야무지게 하나 마시고 근처에 편의점 가가지고 먹을 거 사갖고 들어가면 딱일 것 같아요. 아, すみません。この近くにセブンイレブンありますか？右と右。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くらですか？ 4,600. 5만 원이 나왔다는 거죠? 아, 카드使いますか？
キャッシュない。 No cash。
아, キャッシュはあります。で、不足? <laughs> 부족을 부족으로 해봤는데 됐어요, 여러분. 부족가 부족인가 봐요. 이렇게 일본어는 가끔 얻어 걸릴 때가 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택시 타고 1분 왔는데 10,000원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진짜 택시비가 너무 어마어마하다는 점은 진짜 참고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이랑 함께 오는 데라는데?
아, 여기 있다. <laughs> 근데 아이긴 한데 조금 너무 섹시하게 입은 거 아니에요? 오늘 좀 어깨가 많이 나왔는데?
저 가랭이를 잡아야 돼. 어?
아, 얘는 잡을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자, 오늘 가고 싶었던 퓨로랜드 갔다 왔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폴란드는 그쪽이 가고 싶어 했잖아. <laughs> 그죠?
제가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래요?
언니가 이 1시간 거리에 같이 가주는 것만으로 너무 고맙고요. 사실 1시간 걸린다 그래가지고 언니가 안 올 것 같아가지고 장소를 별로 이야기를 안 했는데 여기까지 와서 되게 고맙고요.
끝까지 시간을 말을 안 하더라.
<laughs> 너무 바이바이.
재밌었으면 됐어요. 바이바이. 블로그에서 공항까지 30분 걸린다 그래서 제가 30분 잡고 지금 7시 30분에 나왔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아침 출근길이라 좀 막힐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아니겠죠? 이것마저도 오늘 비행기를 잘 탈 거다 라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비행기를 잘 탑승하고 안전하게 가는 상상까지. 심지어 여유까지 있는. 택시를 잡았는데 엄청 큰 걸 잡혀가지고 좀 lucky해요 지금. Airport! 가방을 들어줄 생각이 없으시겠지? 일본 기사님은 진짜 한 번도 짐을 안 들어주신 적이 없었는데 처음이에요.
근데 맛있다.
진짜 치킨의 개발이 날로 발전해.
응, 응.
약간 60대 치킨이 너무 과하지도 않게 알잘딱하게 잘하는 느낌이야.
맞아.
다 달아.
너무 달아?
이거 별로야, 대표는?
아, 맛있는데?
맛있지?
좋은데 달아.
맛있어.
맛있는데, 진짜? 치킨 순위 1등이야, 이제?
응.
다 빠졌어. 이제트 같아, 여보. 이거 다 붙이고.
버거로우랑 마라탕이랑 찜닭.
얘 원래 2편에 나오는 안 잘라졌네. 똑같네. 응. 그때 너 기억나? 펭귄 편?